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이 네트워크로 연결된 사회. 우리는 보이지 않는 통신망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시스템베이스는 보이지 않는 선과 선을 이어 더 편리한 세상을 연결합니다. 시스템베이스. 천구백팔십칠 년 창립한 시스템베이스는 embedded 모듈과 serial 통신 핵심 기술인 반도체를 중심으로 serial 카드, 컨버터, device 서버, LoRa 기반 무선통신 제품에 이르기까지 IT 기기 간의 통신에 필요한 제품을 생산하는 IoT 전문 회사로 발전했습니다. 시스템베이스는 사물 인터넷의 개념이 없던 시장에서부터 IoT의 기반을 개척해오며 이제는 세계 시장으로의 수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LoRa 기반의 핵심 기술로 다양한 IoT 환경과 산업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가상 케이블 플랫폼 로리넷을 개발하였습니다. 로리넷은 사물 간의 신호와 데이터를 전달하는 IoT 가상 케이블 플랫폼으로서 저전력 장거리 무선통신 기술과 유선통신 기술을 조합해 제작한 센서 노드, 통신 노드, 게이트 노드를 통해 독자적인 IoT 사설통신망을 제공합니다. 또한 시스템베이스가 개발한 독자적인 LoRa 기반 테이블 통신 기술은 IoT 데이터를 비동기적으로 주고받는 자동통신을 수행함으로써 응용 프로그램이 요청하지 않아도 사물이 생성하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미리 보내고 받아놓기 때문에 통신이 불안정한 환경에서도 필요한 데이터를 기다리지 않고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날개 없는 선풍기, 바퀴 없는 자동차처럼 통신하지 않는 통신 프로그램. 바로 이것이 시스템베이스가 추구하는 테이블 통신 기술입니다. 이러한 핵심 기술을 갖춘 로리넷은 현장의 장비를 화면에서 연결하는 방식으로 간단히 구축할 수 있어 설치부터 활용, 관리가 모두 용이합니다. 센서와 장비에 장착되는 ioLory는 센서로부터 정보를 수집하거나 장비에 명령을 전달하고 사용자는 uLory와 휴대용 이동기지국인 Lory를 통해 스마트폰이나 피씨로 현장의 상태를 감시하거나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애물이 있거나 통신거리가 먼 경우 rLory를 통해 장애물을 우회하거나 거리를 연장할 수 있고 LoryGate를 통해 로리넷을 인터넷에 연결하면 전 세계 어디와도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LoryNet 장비들은 Lory 서버가 제공하는 로리웹을 통해 전체 네트워크를 설정하거나 현장의 상태를 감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로리웹은 프로그래밍 없이 브라우저 화면에서 각각의 센서 노드를 drag and drop으로 불러와 조립하는 방식으로 손쉽게 LoryNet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LoryNet 패밀리 장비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구축할 수 있는 로리넷은 다양한 환경에 유연하게 적용됩니다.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시설과 장비를 손쉽게 감시 제어하거나 작업자 간의 신속한 의사소통을 돕고 재해 재난 같은 긴급 상황이나 통신이 되지 않는 통신 음영 지역과 바다나 사막 한가운데 있는 선단과 공사장 등 통신 오지에서도 손쉽게 설치해 사설 통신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사물을 보이지 않는 선으로 연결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IoT 전문회사 시스템베이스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시스템베이스.